이야기를 듣고 알맞은 크기의 목소리로 흉내내 봅시다.
이야기를 듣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보자.
옛날 어느 산골에 토끼 형제가 살았어요. 형님 토끼는 목소리가 크고 씩씩했고 동생 토끼는 부끄러움을 타서 목소리가 아주 작았어요. 어느 날 토끼 형제가 산길을 가는데 갑자기 연기가 나지 뭐예요?
형, 이게 뭐지?
동생 토끼가 형님 토끼에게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이런, 산불이 난 것 같은데? 동생아, 넌 얼른 다른 동물 친구들에게 산불이 났다고 알려라. 난 불이 얼마나 크게 번지는지 살펴봐야겠어.
형님 토끼는 동생 토끼에게 부탁을 하고 산속으로 용감하게 달려갔어요. 동생 토끼는 얼른 동물 친구들이 사는 마을로 가서 말했어요.
불이야, 불이야, 산불이 났어요. 얼른 피하세요.
그렇지만 동생 토끼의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아무도 듣지 못했습니다.
기혁아, 이야기 속 토끼 형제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어?
토끼 형제들은 산불이 난 것을 보았어.
형님 토끼가 동생 토끼에게 어떤 부탁을 했지?
<laughs> 다른 동물 친구들에게 산불이 났다고 알려주라고 했어.
맞아. 하지만 다른 동물들이 동생 토끼 말을 듣지 못했어. 왜 그랬을까?
동생 토끼 목소리가 너무 작았기 때문이야.
기혁아, 동생 토끼는 어떻게 말해야 할까?
<laughs> 큰 목소리로 말해야 해.